It doesn't matter where you come from or in which body you.
안녕하세요, 혜루입니다. 오늘 브이로그 영상은 썸네일에서 나오다시피 여수 여행 2박 3일 브이로그인데요. 간단하게 영상에 나오는 등장인물과 저희가 어떻게 여수를 가는지만 소개시켜드리면 영상을 시청하는데 더 편하실 것 같아서 간단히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여수 여행 브이로그는 총 2편으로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영상에서 나올 등장인물은 미닝, 뚜얀, 이네, 혜루 이렇게 각자의 닉네임으로 자막을 달아서 등장할 예정입니다. 저희는 KTX를 타고 용산에서 아침 7시 45분에 출발해 여수 엑스포에 오전 11시 19분에 도착합니다. 아주 우여곡절이 많고 재밌고 따뜻한 영상이 될 테니까요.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와, 이러고 어떻게 가? 4시간? 나 못 가.
몇 시간 가? 4시간. 4시간? 그 짐을 놓을 수가 있는 건가요, 바로?
네.
우와, 우와, 대박이다.
어이가 없네. 아, 니네 왜 이래. 사실 나도 열려서 좀 놀랬긴 했다.
나 사실 KTX 처음 타.
무슨 소리야? 우리 수학여행 갈 때 탔잖아.
무슨 수학여행 탔잖아. 아니, 안 잡힌다.
Won't ever find me at a club. 'Cause if I ever tried to cut a rug, by the time the night is done, you will know that I'm a strange one. I don't ever know what to do, how to find a beat, how to groove. But I dream about finding you. You make me wanna sway, and you'd say.
그럼 필름 다시 하면 다시 쓸 수 있는 거야?
야생스포. 이제 밥을 먹으러 갑니다. 다들 서치 왕이네.
그 소금구이하고 양념구이가 있어요.
네.
그냥 소금구이로 드시는 게 가장 현명해. 못 드셔도 내장하고 머리하고 달라고 하세요. 말을 하면은 주고 말을 안 하면 안 주고 내장탕 따로 팔 정도로 쫄깃쫄깃하니 맛있어요.
우리 저녁 아직.
가격대가 얼마 정도 돼요? 보통?
보통 한 2만 원 돼요. 1인분에.
아, 1인분에.
괜찮다.
나 굴 먹고 노로바이러스 걸렸.
진짜로?
잘못하면 죽어요, 그게.
맞아요. 이게 노로바이러스가 먹고 나서 바로 오는 게 아니라 다음날, 다다음날 신호가 와가지고.
제철 아닌 거 드시면 절대 안 해요. 하모는 소고기 샤브샤브처럼 해갖고 드시면 정말 맛있거든요. 근데 6월에서 8월까지예요. 2월인데 지금 드시면 잘못하면 배탈 나버려요.
아, 명동게장 찍으라.
꽤나 많이 먹었어.
야, 대박이야. 근데 내 머리는 도대체 언제 이렇게
접종 완료자입니다.
맛있겠다.
다른 이유 없고 그냥 수영장 동영상 다시 한 번만 찍고 싶어. 어떻게 설마. Oh my god.
와, 킹 받는다. 와.
우와. 킹 받더라슈?
페이지 어쩌고저쩌고 그건데?
저 비옷은 뭐야? 저 비옷. 오. <laughs> 제가 공포증 있어서 좀 무섭거든요. 제주도인지 여수인지 모르겠죠? 짜자자잔.
오, 미액, 미액, 어머 미액.
위에? 룰룰룰.
귀여워. 저 하트가 너무 귀엽지 않아?
오동도 가는 길.
여기서 사진을 찍고 싶은 사람. 아, 아니에요. 정말 예쁘다. 괜찮아요?
네. 약간 이쁘다, 여기가.
아, 예쁘다.
너무 힘든 거 맞아?
얘들아, 우리 길 잃는 거 아니지? 그러니까. 여기서 하루 아침을
이렇게 내려가니까 좋은데? 올라가는 거 좀 힘들었는데.
잉! <laughs> 갑자기 잉 뭐야? 야, 근데 여기 가는 거 맞지? 무서워요. 살려주세요. 삐용 삐용. 지금 다들 멈춰 섰습니다. 야, 우리 무슨 재난 영화 같아. 빨리 다급한 포즈 좀 지어봐. 갇혔어요. 살려주세요. 삐용 삐용 삐용. 앰뷸런스 불러주세요. 삐용 삐용 삐용. 와, 킹 받는다. 와.
사장님, 이쪽 가면 뭐 있어요?
감사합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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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이게 바람골 이래요. 아. 와, 진짜 너무 춥다. 와, 왜 이렇게 춥냐? 어떻게 보이시나요?
아, 구경해야 돼. 아, 무서워! 이게 너무 무서워! 와, 킹 받는다. 와. 무섭지만 영상은 찍어야 돼.
이거 아니야?
아, 너가 제일 무서워. 아, 여러분, 너무 저한테 핍박줘요.
아, 지금 처리를 얼마나 해야 되는 거야?
너무 저한테 핍박줘요.
압박도 안 돼.
이내야.
아니야? 뽑는단 말이야.
진짜. 짠.
막 이런데.
와.
뭐야?
오오오오오.
진짜 너무 무서워. 하지 마, 이네. 아, 나 너무 무서워.
아, 너무 무서워.
이쁘다.
예쁘다.
아, 너무 좋아.
시간은 참 빠르지. 속도 조절이 안 되지. 어딜 가는 줄도 모른 채 눈을 깜빡할 사이에 사라지겠지. Someday we will long for today. 오늘 우리의 모습을 기억해. I love you to the moon and away.
먹기만 해. 와.
맛있겠다. 너무 웃기잖아.
밑에 얼음 깔려 있어서 좀 더 있다가 드셔도 상관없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거는 정말요? 무슨 사장이에요?
근데 맞아, 네가 그래.
무슨 소리야?
유난도 그런 유난이 없어. 아, 네네. 아, 네, 아버님.
아니, 이 길을 갈 수가 있어?
아, 완전 지름길로 가야 되네.
가자, 그럼.
아, 님이 내려왔어, 다.
미친.
지구를 떠나면 어떨까? 시간이 느려진다고 한다. 달빛이 시계도